오늘은 제가 생일 기념으로 유튜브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 정민이 아침에는 미역국을 먹어서요 지금은 채소국을 먹고 있습니다 나머지 사촌동생들은 미역국에 밥 말아먹어요 제 사촌입니다 응. 엄청 친해요 응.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저는 체리라고 해요 인사해주세요. 홍홍 이름이 뭐예요? 홍 채소예요. 자 그러면 저녁 식사하고 조금 배 꺼진 후에 생일 파티를 합시다. 하나 네, 네. 둘셋 넷. 여기어요 <봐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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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셨어요>. 자. <봐라> 뭐 <어디로 다 봐라> 경미하고 쟤는 경미가 잘하네. 쟤도 잘하지. 우리 쟤는 애기들 진짜 잘하네. 아, 응? <laughs> 아리야. 네. 이제 생일이, 네. 생일 파티 신나게 했어요? 네, 신나게 했죠. 자, 엄마가 깜짝 선물 준비했어요. 뭔데요? 우와! 와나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진짜 깜짝 놀랐어요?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. 좋아요? 네. 생일 축하하고요. 오늘 신나는 생일 파티 했나요? 네. 네, 그러면 오늘 하루 즐거웠어요? 네. 그럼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내일을 위해서 자러 갑니다. 그럼 안녕! 안녕!